열, 야, 앞에 안 서? 하나 올라서. 유준이, 너네 둘 다 또 그냥 서 있잖아. 유주, 앞에 당겨. 유준아, 재원이 한 칸 더 올려. 정세진, 너 내리라고 수비! 안으로 좁혀!
도와줘라, 소울아.
올려, 빨리 벌려. 너무 좋아.
소울아!
야, 무서워! 몸 돌려, 몸 돌려, 몸 돌려, 출발!
따라가.
야, 우승윤. 얘네 치고 나오는데 너는 아직까지 거기 있으면 어떡해. 몸 돌려서 나가라고 계속.
동현아, 볼 잡으면 흔들어, 알겠지? 흔들어.
야, 너네 수비할 때 내가 한 칸씩 올리라 했지. 그렇지, 막 바짝 하라 했지. 정세진, 너 임마 수비할 때 멘트 봐. 우승윤! 우승윤! 골대 앞에 들어가! 병준이! 들어 나와! 병준이, 너 내려와서 쓰리백이 돼야 되는 거야. 최재훈이 원 챙기고. 병준이 너 해. 우승윤 등져. 팔 돌리고. 등지고 발 떼지 말고.
에, 동현아.
안 돼.
무릎 바짝. 그렇지, 좀 강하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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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세진, 너 위치를 생각해.
유준아, 유준아, 너 뒤에 멘트 봐. 옵사이드 없잖아. 야, 우승윤, 우승윤, 너는 그냥 골키퍼 앞에 서 있어. 그냥 앞에 가서. 태준 내려! 야, 최준 둘이 붙어서 뭐해? 반대, 반대, 유준이!
동현아 가, 동현아 가.
경석이 빨리 벌려!
올려.
몸 돌려, 몸 돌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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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왜 안 줘? 확실하게 돌려서 주면은 쉽잖아. 야, 우승윤, 팔 올려. 그리고 등 받아. 발 밑에 줘.
어, 에, 라인 빨리 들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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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이거로 건너.
유준아, 너가 그 위치에서 리더면은 어떻게 올리라 하는 건 좋아. 근데 멘트 보면서 올리라고 얘기해줘. 승현이, 골대 앞에 봐. 가운데 서 있어. 우승윤, 더 붙으라고.
승우야,
승윤아, 더 뒤로 와. 더 뒤로. 가운데, 가운데.
야, 뒤에, 뒤에 멘트 봐야지.
아, 이제. 야, 우승윤, 우승윤, 골키퍼 앞에 가는 게 아니라 골대 가운데, 그냥 골대 바로 옆에까지 들어가 있으라고. 유준아, 너 벌려야지. 너 센터백 아니야 이제. 야, 너 저 안 내려? 올려! 최재원 그냥 막 서 있어?
아, 뭐고?
승현이, 우승윤, 이거라고. 네가 그 위치에서 그렇게 하면 된다고. 재원아, 그냥 멀뚱멀뚱 서 있지 말고 볼이 니한테 걸려서 받을 때는 판단해. 유준이도 마찬가지. 거기가 네 자리가 아니잖아. 자, 움직여. 민호 가운데 받아봐. 어서 반대 있네. 병준 내려가.
에, 레퍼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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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석이. 공이 오는데 계속 서 있으면 어떡해, 임마! 야! 야! 공 보고 이렇게 있으면 어떡해. 공을 보되 내가 몸이 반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주한이 일로 와. 둘 다 일로 와.
동현아 뒤에 뒤에.
선생님! 승현이 여기서 봐. 동석이 너 나와. 유진이 올려! 선생님! 잘했는데 여기 앞에서 이렇게 잡고 저렇게 잡고 모션을 크게 하기보다는 볼을 최대한 최대한 안 차더라도 그냥 정확하게 조금만 이렇게 모니터으로 주라고. 야, 야, 거기서 무슨 이렇게 모션을 그렇게 크게 해. 앞에서 아빠! 아빠 아니야? 민호? 야, 유준이 아빠 안 해? 유주, 너 그냥 혼자 또 떨어뜨렸으면 얘한테 볼 테면 너 일 대일이라고. 민호! 볼이 실수가 있으면 압박을 해야 된다고. 너 거기 서 있으면 안 된다고.
동현아! 들어와 안으로.
자, 뒤에 사람! 재현이! 뒤에 사람! 유준이 사람!
동현! 동현!
공걸 good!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성훈아.
유준이 더 뒤로 당겨!
성훈아 안에 들어가야 돼 지금은. 승현아 잘 보고 있어, 승현아.
경진이! 동석이 왜? 아, 이네. 유승유 벌리 준비해! 유승유 벌리 준비하라고!
해라.
공걸 캡!
해!
이동거! 말 크게 안 할래?
마고루.
마고루!
빨리 와.
인성아, 인성아!
인성이 내려 내려 인성이 내려.
마고루!
마고루. 빨리 와. 인성아 내리가 수비 내리가 인성이.
너하고 제가 할게요. 주원이 바뀌고. 주원 너가 이제 유준이 바뀌고.
오른쪽 수비, 오른쪽 수비, 인성이.
이준아! 물 마셔. 빨리 와, 빨리 와. 여기 물 마셔. 야, 자꾸 쳐지지 마, 쳐지지 마. 민호, 쳐지지 마. 한 칸 올려. 매트 봐. 우성현, 같이 봐.
그렇지. 아이, 아이. 서울이, 서울이.
서울아.
힘들어. 도원아.
서울아. 야, 서울이.
야, 동건이 막는다.
밀면 바로 차지 말고 여유 가지고 차.
뛰어가.
밀면 바로 차지 말고 여유 가지고 차라고.
동건아, 그냥 보는 거 보고 막아.
동현아, 동현이도 들어가야지 같이. 맞고 나오는 거.
동건! 동현이 가지마, 가지마! 승현이 반대가, 승현이 들어가! 승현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딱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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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멘트 봐, 민호! 같이, 같이! 같이! 최재원!
속도, 속도.
최재원! 떨어뜨려 놓으니까 그렇잖아! 일 미터!
맞자. 거기서 맞자. 오케이.
고.
오케이.
나와 이제.
우성현, 너 그렇게 뛰면 경기 못 뛴다. 어. 열심히 안 뛰어?
나유. 밑에야, 밑에.
우성현, 빠빠 뛰어! 성윤아! 우성현! 힘들어? 야, 힘들어해. 나가지도 않고 뛰지도 않고 수비도 안 되고. 힘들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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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자라. 잡으면.
음. 그만아, 뭐해? 내려야지, 너. 박수아, 더 내려! 가운데 딱 서!
사람 봐.
어, 승현아, 이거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우승현, 우승현, 땡겨, 준이, 준이 땡겨.
빨리 가!
박주원, 지금 출발.
무서! 무서! 에이!
최재원,
아, 아깝다, 준서.
동인아, 자, 동인아.
영준이 내려.
서울아!
나와, 나와.
골대 안에 들어가, 골대 안에.
민호, 민호, 어때? 힘들어 안 힘들어? 괜찮아? 사람 봐, 사람 봐. 유준이, 저 옆에 친구 볼 받으면 네가 나가야 돼.
준서 화이팅!
간다, 간다, 간다. 유준이 볼 봐, 볼 봐, 볼 봐.
제이에스 화이팅!
에, 아이, 왜, 왜, 경험.
아이. 승효, 차려.
야.
야, 볼 받는데 마지막에 하고 있어.
승희 빨리 쳐줘, 승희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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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라고.
자신이 빨리 쳐줘.
야, 얘 발밑에 줘 그냥. 얘 발밑에 줘.
힘내라.
어디서 주는 거, 주는 거.
가! 동현아!
화이팅! 화이팅! 힘내라.
민호야, 그냥 막 힘 세게 주지 말고 정확하게 줘야지. 앞에, 앞에, 공간수.
우리 팀 화이팅!
당겨, 당겨. 영준이 혼자 있으면 안 돼.
어, 준서야, go, go, go! 가! 가! 살려, 살려!
그렇지.
준서 go!
에이!
괜찮, 괜찮아? 준서 그냥 패스 받고 그냥 돌격해!
올라!
패스 받고 그냥 돌격해, 준서야!
우승현!
준서 잘하고 있어, 지금!
우승현!
승현아, 뒤에, 승현아!
오른쪽 당겨가지 마, 진짜. 좀 벌려서 받아.
이게.
왜 자꾸 가고 있어.
네, 우리 팀 화이팅!
들어가자, 승현이. 힘들어 죽는다, 힘들어 죽어.
준서야!
벌려, 정세진!
가운데 있어! 준서야, 어? 좋았어! 패스 잘했어! 잘 봤어!
정세진아! 안으로 안 들어가고 미리 이렇게 갔으면 훨씬 더 좋잖아.
아, 왜 안으로 들어가?
야, 야,
좁혀, 안으로 좁혀. 민호 한번 올려, 이십칠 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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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서.
아! 골키, 골키. 잡.
정훈아, 잡으면 되지.
에이! 에이! 어?
모르라.
사이드.
네!
정세진 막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야!
왜? 에?
야! 그냥 막 나가면 돼?
어, 빨리 줘, 정해 줘.
영진이 땡겨와. 요 봐, 오십오 번.
소유, 소유.
일 미터.
너 일어나, 빨리.
그래.
세진이.
왜? 아이! 아, 이거를 왜 보는데, 이거를. 와.
아, 내려가, 내려가, 빨리.
아니, 앞에 상황을 안 불고, 네.
도원아, 받아줘. 거기 서 있어 말고. 야,
야, 병준 있잖아, 세진아. 안 돼, 안 다 앞에 나오잖아, 이제.
가, 가.
동현 또 접근! 야, 박주원! 점프해서 가는 게 아니고 내리면서
빠르게, 야, 인성아, 인성아, 빨리 와. 네가 해야지.
정세진 안 좁힐래?
화이팅!
야!
화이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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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세진이 벌려, 벌려!
흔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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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고.
그래.
가자, 가자.
해봐, 해봐.
가자.
에이.
동현이, 동현이 라인, 동현이 라인.
앞에 나와서 너 나가.
돌아 뛰어, 동현아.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영진이 좁혀야지!
지금 안 된다.
올라가! 영진이 오십오 번 땡겨!
그렇죠.
습관이야. 훈련할 때 지금 뛰는지 모르겠어 지금. 경준아, 방금 같은 경우는 아까는 상대가 밑에서 볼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압박을 했던 해라고 했던 거고, 지금은 상대가 너 뒤에 있잖아. 그럼 뒤로 나와야지.
야, 민호야, 내려! 네가 왜 나가!
서울아, 빨리 해.
세진이 잡아놓고 해봐. 자신 있게 일 대일 해. 고개 들고. 그래.
몸이
순발력이 있잖아.
엄청 빨랐어. 그리고 쉬고 나서도 그때가 완전히
그러니까 전혀 지금
완전히 그런 것 같아.
아, 나 아예
경주, 좁혀!
주세요, 소유, 오케이.
왜?
쳐.
서로 나와, 서로 나와.
동현이 가요, 동현이 가요.
야, 뒤로 나와줘, 뒤로 나와줘. 뒤로 나와.
다행이다.
아니, 뭐, 뭐, 심판, 아니, 시그널 봐. 우리 볼이잖아.
준서.
머리 내려야지.
준서야,
준서야, 라인 라인 라인.
같이 봐, 같이 봐, 앞서.
아유라. 준서야 맞아야 그렇지.
그럼 내가 칭찬해줄게. 힘내, 준서야.
아, 이어지 마! 반대! 아이.
힘내, 준서야.
연결.
민재구, 민재구.
또.
아, 돌격, 준서야.
해, 준서.
그렇지.
내려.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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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내려!
준서야, 잘했어.
준서야 올라가야지 준서도.
소리 뻥차요.
골대 붙여봐 골대.
여기 나가. 야, 몸 돌려, 빨리.
네. 그렇지.
처음.